안녕하세요. 오늘은 와서 요 수국을 심었어요. 수국이랑 이름을 또 까먹었네. 요 세 포트 맨날 까먹어요, 이상하게. 그리고 화산석을 산이라서 무거워서 갖고 올 수가 없었어요. 두 포만 사갖고 왔더니 너무 작아요. 올 때마다 조금씩 사갖고 와서 깔아야 되겠어요. 요거 살아났어요. 죽은 것도 있지만 요거는 죽었는데 요거는 살아났어요. 요것도 심었어요. <clears throat> 너무 예쁘죠? 요것도 심고 요거는 몇 년 된 거고. 아, 무스카리. 조금 더 샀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힘들더라고요. 갖고 오는 게. 자갈을 갖고 가서도 힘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무스카리도 있어요. 여기 몇 년 된 무스카리인데 산이라서 이게 막 피어나요. 여기도 무스카리를 많이 심었는데 어디로 갔나? 없고, 요거 예쁘죠? 여기 이렇게 예쁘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리고 요거 피었어요. 필라고 그래요. 처음이에요. 크리스마스 로즈가 여기서 핀다는 거는 처음이고, 요거는 루비 아나벨인데 이렇게 싹이 나고 있고, 루비 아나벨 삽목 한 개 살았어요. 보여드릴 거예요, 좀 이따가. <clears throat> 요거를 활짝 핀 거 사갖고 오면은 이내 시들 것 같아서 덜 핀 거 사갖고 왔는데, 사실은 저 집에 여기도 아마 요런 게 있을 건데, 어쨌든 거기 가서 예뻐 보이길래 사긴 샀어요. 요것도 3개 샀는데 하나는 차에 그냥 있어요. 2개만 심었어요. 하나는 집에 가서 키울까 싶어서. 이틀 됐는데 꽃이 팍팍 핀답니다. 꽃 딱 한 송이 핀 거 보고 샀거든요. 그런데 이틀 됐는데 이렇게 확 폈어요. 근데 이게 번식력도 좋더라고요. 월동도 잘하고. 이렇게 어머나, 이렇게 안 벌어졌었는데 벌어져요. 신기해요.
물이 없어요. 물이 있으면 흠뻑 주고 가면 좋은데 물이 없어서 아쉬워요. 대강 주기는 줬는데 그렇게 더운 날씨가 아니라서 하면 잘 살 거고. 이것도 깨어나고 있어요. 작약의 토종작약. 요거 엄청 예뻐요. 이게 집에서 피는 거랑 산에서 피는 거랑 틀려요. 이게 이름이 금낭화. 금낭화인데 진짜 색깔이 예쁘답니다. 이게 벌써 이렇게 꽃이랑 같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 씨 같은 거 받아서 심었더니 이렇게 3년 됐는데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저기 2년 된 것도 씨에서 발화가 돼갖고 많이 올라온 거 많아요. 그리고 이거 산수국 <clears throat> 이렇게 작약도 제가 씨를 받아서 이렇게 심었어요. 심었더니 이렇게 났어요. 연산홍인지 까먹었어요. 연산홍인지 뭔지는 몰라도 이렇게 꽃이 피고 피려고 그러고, 이게 다 풀이에요. 제거해야 되는데 산수국이에요. 작년 가을에 옮겨 심은 거라서 올해 꽃이 그렇게 탐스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 살았어요. 이렇게 풀이 엄청 많이 올라온답니다. 풀 이거 남편이 제거해줘야 된다 그랬는데 장대를 사갖고 와서 쓱쓱 긁으라 그랬는데 해야 되는데. 이것도 산수국 작년 가을에 옮겨 심은 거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clears throat> 어머나, 아우, 이거 제가 다 밟았어요. 삽목한 거 올라오는데 금낭화 가야 되는데 6시 다 되는데 이렇게 삽목아 이 물이 없어서 물을 줘야 되는데 아쉽답니다. 물 줄 때가 많아서 요럴 때 물을 줘야지 이게 안 죽고 잘 사는데 요럴 때 물을 안 주면 말라버려요. 산수국 밑에서 올라오는 거 많이 올라와요. 여기 산수국이 예쁘더라요. 생각했던 것보다 산수국도 한 종류인 줄 알았더니 여러 종류더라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풀이 많아요. 작년 가을에 삽목한 건데 죽은 것도 있고 사는 것도 있고 뭐 어머나, 깜짝 놀랐네. 헛것이 자꾸 보여요. 뱀 같은 게 자꾸 보여. 요거는 불두화가, <clears throat> 요거는 말발도리, 분홍 말발도리일 텐데, 이거 엄청 귀한 건데 왜 여기다 이렇게 놨을까? 여기는 노랑 달맞이에요. 이것도 밭을 매줘야 되는데, 요거는 2년 된 금낭화예요. 이거 제가 씨를 받아서 심었는데 작년 말고 재작년에 심었는데 이렇게 올라왔어요. 작년 씨는 이렇게 지금 올라와요. 무수히 많은데 이것도 참 예쁜 연산홍인지 철쭉인지, 이것도 일본 수국이라 그랬는데 이거 참 예쁜 수국이에요. 키도 크지도 않고 꽃비가 떨어졌답니다. 저 여기서 꽃비가 떨어졌어요. 너무 예쁘답니다. 다음에 오면 아마 이렇게 꽃이 떨어져서 별로 안 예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렇게 요거 참 예쁘죠? 쇼츠를 찍는다는 게 못 찍었어요. 시간이 없어서. 신기해요. 한 나무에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라는 게 신기하고, 저기에 <clears throat> 이거 아까지 틀리고 지금 틀려요. 또 꽃대가 들어있을지 아닐지 없을지는 더 봐야 될 거고, 여기서 제가 세 개를 캐갖고 저기 옮겨 심었는데 요거는 별수국이에요. 산수국 세 개 옮겨 심었는데 어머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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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고 있어요. 세 개가 다 살았어요. 네, 산수국이에요. 별수국 옮겨 심었었는데 이거 물을 줘야 되는데, 여기에 목단이 있었는데 목단이 죽어버렸나 봐요. 우리 딸이 거금 들여서 목단을 사다 심은 것 같은데 작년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올해는 없어요. 어디에 있나? 아, 여기 목단을 세상에 안에다 심어놨어요.
이게 안에다 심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어렸을 때 조만한 걸 30cm 정도 되는 걸 사다 심다 보니까 이렇게 커버렸어요. 8년이 지나다 보니까 이렇게 커버려 갖고 이렇게 됐답니다. 요것도 더 잘라줘야 되는데 이렇게 라임라이트 목수국이 다 이렇게 싹이 다 나고 있어요. 이거 또 까먹었네. 라일락. 라일락은 생각보다 빨리 안 피네요. 저번 주에도 왔을 때 요랬었는데 아직도 요래요. 오늘은 와서 묵은 가지 좀 잘라주고 요거 심고 <clears throat> 요거 심고. 예쁘다. 요거 좀 정리하고 요거 심고. 별로 한 건 없는데 시간이 다 가버렸어요. 아, 이쁘다. 저거 풀어줘야 되는데 못 풀어줬어요. 이게 하루하루가 틀리게 산수국이 이렇게 깨어나고 있어요. 수국이 다 깨어나요. 이건 다 산수국이에요. 요것도 다 산수국이고, 요거 루비 아나벨. 아, 네 송이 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요것도 네 송이. 요거는 뭐 밑에까지 싹이 나는데, 그거는 잘 모르겠고, 여기에 루비 아나벨을 한 10일 전에 와서 제가 삽목을 한 건데, 이렇게 루비 아나벨이 싹이 나고 있어요. 요거는 물을 꼭 줘야 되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한 3년 전에 요렇게 나고 있는 건 물이 없어서 물을 안 줬더니 막 죽어버리더라고요. 요렇게 신통방통하게. 어머나, 이건 어디서 빠져나왔나 봐요. 또 이렇게 들춰보지 말아야 되는데 신기해서. 요거는 일본 조팝이고 다 물을 줘야 되는데 물이 없답니다. 아이고, 작년 여름에 삽목한 건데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데 추워버려서 이렇게 상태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추워버려서 요거는 라임라이트 목수국이에요. 라임라이트 목수국 삽목한 것도 요렇게 올라와요. 이게 다 삼색 조팝이랑 황금 조팝 삽목한 거예요. 이건 1년, 만 1년 됐을 거예요. 이것도 1년 안에 쑥쑥 크는데 다른 데로 옮겨 심어야 돼요. 이제 올 가려고요. 물이 있어야 되는데 물이 동났답니다. 여기도 삽목한 건데 잘 자라고 있는데 물을 꼭 줘야 되는데 물을 못 줘서 아쉽답니다. 여기도 일본 조팝인데 여기도 물을 줘야 되는데 물을 못 줘서 아쉽고, 여기도 물을 줬더니 아까지 틀리고 지금 틀려요. 라임라이트 목수국 현재까지는 잘 자라고 있는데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안 와서, 요거는 제가 다니다가 발에 걸려서 꺾어져 나간 걸 삽목했더니 이렇게 아직까지는 살아 있어요. 살아있는데 물을 줘야 되는데 여기 다 삽목한 거 참 잘 자라고 있는데 물이 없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 불두화 꽃 맺었어요. 불두화는 하도 커내서 여기도 삼생조파 해놨는데 한 달 정도 됐을 것 같은데 물을 주기는 줬는데 더 흠뻑 줘야 되는데, 요거는 국화가 지금 조금씩 잘라줘야지 많이 번질 것 같아서 잘라갖고 삽목을 했답니다. 라일락 옮겨 심은 건데 좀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안 와서, 어이구, 요런 게 꽃대가 들었나, 꽃이 들어있나, 꽃이 없을 것 같아요. 월동했다고 참 좋아했는데 꽃대가 없고, 요거는 산수국이라 요런 거는 꽃대가 있을 거예요.
산수국이랑 별수국은 꽃이 핀답니다. 그런데 다른 거는 모르겠어요. 라임라이트랑 산수국이랑 벌수국은 꽃이 펴요. 여기도 산수국인데 밑에서 많이 올라온답니다. 수국이랑 이렇게 같이 삽목을 해버려 갖고, 아, 라일락이랑, 아휴, 여기다 라일락이 삽목해서 자라고, 이제 요런 거는 꽃이 필까 안 필까 지켜보는 수밖에 없고, 어두워질라 그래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두워져서 <laughs> 꽃이 잘 안 보여요. 감사합니다.